이번에 설명해 드릴 게임은 곱셈 셧더박스입니다. 한 명 이상 플레이할 수 있는 roll and write 게임이고요. 주사위 세 개를 굴려서 곱셈식을 만듭니다. 그 결과를 체크해 가면서 점수를 얻는 게임입니다. 간단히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먼저 구성물 살펴보겠습니다. 시트지 한 장, 주사위 세 개, 그 다음에 펜 준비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갑자기 비가 많이 와서 홍수가 나려고 합니다. 여러분들이 어, 비어있는 곳에 벽돌을 채워서 벽을 만들어서 물이 넘치는 것을 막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먼저 선플레이어가 주사위 세 개를 굴립니다. 자, 주사위 세 개를 이용해서 만들 수 있는 곱셈 식을 만들어서 계산을 합니다. 지금 같은 경우에는 세 개를 다 곱해서 육. 자, 그러면 육을 체크하면 되겠고요. 여기를 채-, 색칠해서 채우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렇게 두 개를 이용해서 삼, 삼을 채울 수도 있고요. 이렇게 두 개에서, 어, 이렇게 두 개에서 이를 채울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한 개, 한 개, 한 개를 따로따로 해서 채울 수는 없습니다. 최소한 두 개 이상 주사위를 곱해서 그 답을 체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여기 나와 있는 육을 구로 바꾸어서 계산을 해도 됩니다. 숫자 육을 구로 바꾸어서 계산을 해도 상관없습니다. 자, 그 다음에 플레이를 하다가 만약에 굴렸는데 이미 표시되어 있는 곳은 다시 표시할 수 없습니다. 만약에 어떤 곱을 만들어도 표시할 곳이 없다 라고 하면 게임이 끝납니다. 끝나고 이번에 표시한, 어, 벽돌 개수가 점수가 됩니다. 이렇게 체크를 해주시면 되기 때문에, 어, 신중하게 잘 생각을 하셔서 곱셈식을 만들어서 표시를 해야 합니다. 처음부터 너무 쉬운 곱셈식을 만들어서 많이 표시를 하게 되면 게임이 빨리 끝날 수도 있습니다. 자, 그 다음 또 다른 방법으로는 주사위 두 개를 두 자리 숫자로 만든 다음에 곱셈을 해도 됩니다. 다음과 같은 경우에는 따로따로 사 곱하기 이 이렇게 하셔도 되고요. 아니면 이 곱하기 삼을 하셔도 되고요. 아니면 이 곱하기 삼 곱하기 사, 세 개를 다 곱해도 됩니다. 자, 아니면 이렇게 사십이를 만들어서 곱하기 삼을 해도 됩니다. 아니면 반대로 이십사 곱하기 삼 이렇게 계산을 하셔도 상관없습니다. 그래서 두 자리수 곱하기 한 자리의 곱셈식으로 만들어서 계산을 해도 됩니다.
자, 난이도에 따라서 여러 단계를 만들어 두었는데요. 만약에 처음 하는 거라면 일부터 오십까지 위에 부분만 사용해서 한번 플레이를 해 보시고요. 어, 게임은 더 이상 한 개라도 표시를 할 수가 없다면 게임은 끝납니다. 끝내고 점수 계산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어, 좀 익숙해졌다 라고 한다면 일부터 백까지 해당되는 전체 칸을 사용하시면 되겠고요. 자, 만약에 좀 더 익숙하다 라고 한다면 주사위 두 개를 더한 다음에 곱셈을 하는 방식으로 바꾸어도 됩니다. 예를 들면 육은 아까 구로 바꿀 수 있다 그랬죠? 자, 이렇게 육을 구로 바꾼 다음에 더해도 상관은 없습니다. 이거 같은 경우는 지금 그냥 오 더하기 육 해서 십일 곱하기 사 이렇게 해도 되고요. 아니면 육을 구로 바꾸어서 십사 곱하기 사 이런 식으로 플레이가 가능합니다. 그래서 약간 난이도를 약간씩 바꾸어서 해도 게임을 즐겨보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자, 또는 두 팀으로 나누어서 한 팀씩 주사위를 굴립니다. 그러면 이 주사위를 보고 한 팀이 어, 표시할 수 있는 곱셈식을 만들어서 최대한 표시합니다. 자, 그 다음에 상대편 팀 또 다시 새로 굴려서 마찬가지로 최대한 곱셈식을 만들어서 표시합니다. 그렇게 해서 양쪽 팀을 나누어서 플레이하는 방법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혼자 곱셈식을 잘 만들지, 만들지 못하는 학생들을 위해서는 팀을 이루어서 플레이를 해보는 것도 괜찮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곱셈 지도하실 때 어, 한 자리 곱하기 한 자리 혹은 두 자리 수 곱하기 한 자리 곱셈 지도하실 때 활용해 보시면 어떨까 한번 권해드립니다. 혹시 플레이 해 보시다가 어, 미흡한 부분이나 보완할 사항 있다면 댓글 달아주시면 어, 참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곱셈 셧더박스 한번 어, 게임 만들어 보았는데요. 한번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모두 즐거운 boardgame 하세요. 감사합니다. 자, 나중에 좀 더 익숙해지면 육면체 주사위 세 개가 아니라 팔 면체나 십 면체 추가해서 플레이를 해봐도 좀 색다르지 않을까 생각합니다.